우리 집은 한때 질서와 평화의 교향곡과도 같았다. 유명 건축가인 아버지 박도준이라는 지휘자가 이끄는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었고 모든 소리가 조화로웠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불협화음이 들리기 시작했다. 아주 작은 소리였지만 아들인 내가 불안감을 느끼기에는 충분했다. 어머니 최유진에게서 변화가 시작되었다. 익숙했던 향수 대신 낯설고 불편할 정도로 달콤한 향기가 났다. 욕실에서 들려오는 속삭이는 통화소리, 물소리로 애써 감추려 했지만 그 다급함까지는 숨기지 못했다. 동네 마트에 간다던 어머니는 백화점 쇼윈도에서 막 걸어나온 듯한 모습으로 돌아왔다. 사춘기 아들인 나는 모든 것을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어머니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은 알 수 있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아버지 또한 그 사실을 알고 계신다는 점이었다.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다. 대신 그 고통을 침묵의 건축물로 만들고 계셨다. 나는 아버지가 한밤중에 홀로 서재에 앉아 계신 것을 한두 번 본 게 아니다. 콘크리트와 강철 설계도가 아닌 태블릿 화면 앞에서 어머니의 모든 거짓말, 날짜, 시간, 그리고 아버지가 조용히 확인한 객관적인 사실들을 냉정하게 기록하고 계셨다. 그는 더 이상 배신당한 남편이 아니었다. 곧 무너질 건물의 치명적인 균열을 찾는 건축가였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나는 아버지가 어머니의 화장대 앞에 우두커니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의 시선은 낯선 물건 하나에 고정되어 있었다. 옥으로 만든 비녀, 현대적인 어머니의 취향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고풍스러운 물건이었다. 그날 저녁, 식탁의 공기는 유난히 무거웠다. 아버지는 와인잔을 들고 무서울 정도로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화장대에서 비녀를 봤어. 못 보던 건데 꽤 예쁘더군. 세일에서 살만한 물건처럼 보이지는 않던데. 세공이 정교해.
나는 어머니의 어깨가 찰나의 순간 굳어지는 것을 보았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집안의 정적 속에서 그 소리는 천둥처럼 울렸다. 어머니는 곧 평소의 상냥한 미소를 되찾았다.
아, 그거? 역시 건축가라 보는 눈은 있네. 그냥 인사동 갔다가 세일하길래 충동적으로 사봤어. 예뻐? 당신도 마음에 들어? 내가 예쁜 거 하고 다니는 게 좋아, 싫어?
당신한테 잘 어울릴 것 같네.
아버지는 더 이상 묻지 않으셨다. 하지만 나는 모든 것을 보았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고 눈빛은 아버지의 시선을 교묘하게 피하고 있었다. 명백한 거짓말이었다. 진실을 찾는 전문가 앞에서 벌인 서투른 거짓말. 그 순간 나는 무언가 영원히 깨져버렸다는 것을 알았다. 며칠 후 아버지는 늦게 귀가하셨다. 아버지에게서는 평소의 콘크리트와 새종이 냄새 대신 낡고 퀴퀴한 냄새가 희미하게 풍겼다. 나는 아버지가 어디에 가서 누구를 만났는지 알지 못했다. 한참이 지나서야 나는 그날 아버지가 을지로의 낡은 흥신소 사무실로 들어가 백선생이라는 남자를 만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건축가라고 하셨나? 반듯한 사람이 이런 누추한 곳은 어쩐 일로. 보통 이런 곳에 발을 들이는 사람들은 인생의 설계도가 좀 꼬인 양반들이지.
아내, 증거를 잡고 싶습니다.
나는 그때 아버지의 목소리를 상상할 수 있다. 마치 자신의 가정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건축 자재에 대해 논하는 것처럼 건조하고 감정이 실려있지 않았을 것이다.
증거라, 좋은 단어지. 하지만 명심하시오, 박 선생. 감정은 진실의 가장 큰 적입니다. 분노는 눈을 멀게 하고 슬픔은 판단을 흐리게 만들지. 감정이 앞서면 될 일도 안 되는 법이야. 이 의자에 앉았던 수많은 사람들, 다들 분노와 배신감에 떨며 왔다가 결국 제풀에 지쳐나가 떨어졌어. 건축가시니 더 잘 알겠지. 기초가 부실하면 아무리 화려한 건물도 결국 무너지는 법이니까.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분노가 아니라 철저한 사실 수집이야. 무너뜨리고 싶다면 감정이 아니라 사실로 무너뜨려야지. 완벽하게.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기록하시오. 사진을 찍고 녹음을 하고 모든 영수증을 모으는 거야. 감정적인 대응은 절대 금물. 평소처럼 행동하면서 무대 뒤에서 조용히 증거를 모으는 거지. 상대가 방심할 때까지 완벽하게 안심하고 있을 때 그때가 바로 무너뜨릴 때요.
그 만남 이후 아버지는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다. 절망은 사라지고 그 자리를 섬뜩할 정도의 침착함이 채웠다. 어느 날 오후 아버지는 일이 있다며 일찍 퇴근하셨다. 하지만 집으로 오는 대신 어머니의 차를 뒤쫓았다. 그것은 질투하는 남편의 행동이 아니었다. 결정적인 실험을 진행하는 과학자의 행동이었다. 어머니의 차는 말했던 강남의 카페가 아닌 삼청동의 한 갤러리 앞에서 멈췄다. 강지훈 갤러리. 길 건너편에서 아버지의 세계, 그리고 나의 세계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목격했다. 갤러리 관장, 강지훈이 걸어 나왔다. 그는 어머니를 보며 환하게 웃었다. 그리고 그의 손에는 바로 그 옥비녀가 들려 있었다. 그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머니의 머리를 쓸어 넘기며 비녀를 꽂아주었다. 어머니는 수줍은 소녀처럼 웃으며 그의 어깨에 기댔다. 나는 그 자리에 없었지만 나중에 변호사에게 그날의 이야기를 하시는 아버지의 눈을 통해 그 붕괴의 순간을 느낄 수 있었다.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맞춰진 것이다. 모든 거짓말의 종착지. 아버지는 분노로 몸을 떠는 대신 차갑게 식은 손으로 그저 전화기를 들어 올렸다. 아버지 아내 남편은 죽었다. 오직 치밀한 파괴의 건축가만이 남아있을 뿐이었다.
백 선생님, 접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싶습니다.
그 후 육 개월 동안 우리 집은 하나의 무대가 되었다. 어머니는 순진한 여주인공이었고 아버지는 모든 대본을 알고 있는 유일한 관객이자 연출가인 완벽한 연극이었다. 낮에는 아버지는 여전히 대한민국 최고의 건축가 박도준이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서재의 희미한 불빛 아래서 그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 백 선생의 팀이 보내온 사진과 영상들을 보고 계셨다. 어머니와 강지훈. 외곽의 카페에서 시작된 그들의 만남은 청담동의 고급 레스토랑으로, 그리고 주말의 고급 호텔로 점점 대담해졌다. 저녁 식사 시간은 고문과도 같았다. 나는 두 사람 사이에 앉아 꽉 막힌 공기 속에서 음식을 삼키려 애썼다.
여보, 오늘 회사에서 힘든 일 있었어? 표정이 안 좋네.
나는 아버지가 희미하게 웃는 것을 보았다. 그 순간 아버지의 머릿속에는 불과 몇 시간 전 다른 남자와 웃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을 것이다.
아니, 그냥 좀 피곤해서. 신경 쓰지 마.
아버지의 침묵은 그 어떤 비난보다도 무서웠다. 그 침묵 속에서 복수의 설계도는 더욱 견고해졌다. 그리고 아버지는 변호사 한서연을 만났다. 도시 전체를 내려다보는 강남의 초고층 빌딩에서 일하는 수술용 메스처럼 날카로운 여자였다.
박도준 씨, 보통 제 의뢰인들은 이 자리에 앉자마자 눈물부터 보입니다. 분노하거나 억울해하거나 혹은 둘 다이거나. 그런데 가지고 오신 이 자료는 감정이 아니라 거의 건축 설계도에 가깝군요.
감정으로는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요. 무너뜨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완벽한 승소를 원합니다. 법적으로, 그리고 재산적으로도.
좋습니다. 방향이 명확해서 마음에 드네요. 이 정도 증거라면 위자료 청구는 물론이고 재산 분할에서도 압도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습니다. 상간남인 강지훈 씨에게도 상당한 타격을 줄 수 있고요. 그의 갤러리, 사회적 평판까지도. 이혼 소송은 정보전입니다. 박 대표님, 우리는 저들의 가장 약한 고리를 공격해야 합니다.
가장 약한 고리가 무엇입니까?
평판, 그리고 돈이죠. 특히 저들의 관계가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아내 되시는 최유진 씨를 기만하는 행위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부각시켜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라 계획적인 사기극에 가깝다는 인상을 줘야 해요. 승패는 거기서 갈릴 겁니다.
충격적인 사건은 나에게도 일어났다. 부모님의 옷장에서 물건을 찾다가 나는 우연히 어머니의 옷장 가장 위 선반에 있던 낡은 구두 상자를 떨어뜨렸다. 그 안에서 낯선 전화기 하나가 굴러나왔다. 비밀 연락에나 쓸 법한 싸구려 대포폰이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호기심과 두려움 속에서 나는 그것을 열어보려 했다. 어머니의 생일, 결혼기념일, 내 생일, 여동생의 생일. 어떤 비밀번호도 맞지 않았다. 나는 겁에 질려 그것을 제자리에 돌려놓았지만 그 비밀은 나를 계속 따라다녔다. 며칠 후 아버지의 서재에 들어갔다가 나는 얼어붙었다. 바로 그 전화기가 아버지의 책상 위에 전문해제 장비 옆에 놓여 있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알고 계셨다. 내가 나만 아는 비밀이라 생각했던 것까지 모든 것을. 그날 저녁 어머니는 절친 나리에게서 들었다며 제주도의 별장을 사자는 이야기를 신나게 꺼냈다. 그나리는 바로 강지훈의 아내였다.
란나리가 그러는데 요즘은 제주도에 별장을 하나 사두는 게 유행이래. 우리도 하나 알아볼까?
나는 스테이크를 무심하게 자르는 아버지를 보았다. 아버지는 어머니의 내연남이 빚더미에 앉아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다. 어머니의 화려한 꿈이 썩은 토대 위에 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
당신 친구 나리 씨, 남편이랑 사이는 좋고?
어, 갑자기 그건 왜? 당연히 좋지. 강 관장님만큼 다정한 사람도 드물잖아. 왜 그래? 오늘 정말 이상하네.
어머니의 얼굴에 스친 당황한 기색을 나와. 그리고 아버지는 놓치지 않았다. 육 개월이 지났다. 파괴의 설계도는 완성되었다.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상대는 반론의 여지조차 없을 겁니다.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이 설계도는 흠잡을 곳이 없어요. 철거 명령을 내리실 시간입니다. 박 대표님.
심판의 날은 예고된 폭풍처럼 찾아왔다. 아버지는 이 비극적인 오페라를 두 개의 무대에서 동시에 연출하셨다. 제일 막, 법원, 두꺼운 이혼 소장과 증거자료 전체가 제출되었다. 서류에 도장이 찍히는 소리는 차가운 신호탄이었다. 제이 막, 강지훈의 갤러리, 화려한 전시 오프닝 파티, 샴페인 잔 부딪히는 소리와 웃음소리, 카메라 플래시 속에서 한 배달 기사가 인파를 헤치고 강지훈에게 노란 서류 봉투를 건넸다. 나는 이 영상을 수십 번도 더 돌려보았다. 내용증명이라는 붉은 글자를 본 순간 그의 자신만만한 얼굴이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봉투 안에는 사진들이 쏟아져 나왔다. 어머니와 호텔 주차장에 있는 사진, 그들의 밀회 장소였던 오피스텔 앞에서 찍힌 사진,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발송된 수억 원대의 위자료 청구 소송장이 있었다. 그의 손에서 샴페인 잔이 떨어져 날카롭게 깨졌다. 파티는 순간 조용해졌다. 그의 아내, 나리, 어머니의 가장 친한 친구가 다가왔다.
여보, 괜찮아요? 이게 다 뭐예요?
그녀의 눈이 바닥에 흩어진 사진 한 장에 꽂혔다. 자신의 남편과 가장 친한 친구가 다정하게 입을 맞추고 있는 사진이었다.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리고 강지훈은 공황 상태에 빠져 사무실로 뛰어들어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최유진, 당신 대체, 당신 남편, 박도준이, 그 인간이 전부 알고 있었어. 소송을 걸었다고. 우리 오피스텔 계약서까지, 전부, 내 갤러리에, 내 아내가 보는 앞에서.
뭐, 뭐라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도준 씨는 아무 말도. 내가, 내가 지금 가볼게요.
오지마, 오지 말라고. 당신 때문에 내 인생은 끝났어.
그때 나는 막 학교에서 돌아왔다. 나는 핏기 없는 얼굴로 거실을 서성이는 어머니를 보았다. 어머니는 이것이 오해일 거라고 필사적으로 스스로를 진정시키려 애썼다. 그때 문이 열렸다. 아버지가 들어오셨다. 빙하처럼 차갑고 평온한 얼굴로. 나는 계단에 얼어붙은 채 이 마지막 비극의 관객이 되었다.
여보, 이제 와요? 저녁은?
앉아.
아버지의 짧지만 단호한 말에 어머니는 의자에 주저앉았다. 아버지는 맞은편에 앉아 아무 말 없이 서류 가방에서 아주 두꺼운 파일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려놓았다. 쿵 하는 소리가 정적을 깨고 어머니의 심장에 박혔다. 표지에는 어머니와 강지훈이 갤러리 앞에서 웃고 있는 사진이 붙어 있었다. 어머니의 떨리는 손이 파일을 열었다. 신용카드, 영수증, 사진, 녹취록, 모든 것이 있었다.
여보, 이게, 이게 다 뭐, 이건 오해야.
어머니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이었다. 아버지의 재킷 안주머니에서 낯선 벨소리가 울리기 시작했다. 촌스러운 기본 벨소리였다. 아버지가 천천히 꺼내든 것은 내가 예전에 발견했던 바로 그 대포폰이었다. 화면에는 그 사람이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아버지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는 그저 덫에 완벽하게 걸려든 사냥감을 지켜보는 사냥꾼처럼 차가운 눈으로 어머니를 바라볼 뿐이었다.
받아. 당신을 찾는 전화 같은데.
내 세상이 멈췄다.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통화 버튼을 눌렀다.
여, 여보세요? 에스피에이이에이 키아 육. 강지훈 씨 휴대폰 아니야? 그 자식, 내 돈 빌려서 딴따라 같은 작가들 뒤나봐주고 여자한테 명품이나 사주고 다닌다며? 당신이 그 여자야? 당장 강지훈 바꿔.
그것은 연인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사채업자의 목소리였다. 전화기가 어머니의 손에서 툭 하고 떨어졌다. 그 순간 어머니뿐만 아니라 나 또한 깨달았다. 강지훈은 낭만적인 사랑이 아니었다. 그는 사기꾼이었을 뿐이다. 마지막 붕괴가 찾아왔다. 어머니는 울부짖으며 아버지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았다.
여보, 여보, 내가 잘못했어요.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요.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요. 우리 아이들, 우리 가정을 생각해서라도, 제발.
아버지는 바닥에 주저앉은 아내를 무감각하게 내려다보았다. 그리고 아주 오랜 침묵 끝에 이십 년 결혼 생활에 사형을 선고하는 한마디를 내뱉었다.
우리? 이제 그런 건 없어.
아버지는 어머니의 손을 뿌리치고 서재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밖에서는 어머니의 울음소리가, 안에서는 아버지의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그 사이에 한 가족의 잿더미 위에 서 있는 내가 있었다. 그 후 모든 것은 아버지의 설계도대로 진행되었다. 강지훈은 완벽하게 몰락했다. 아내는 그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고 이혼했다. 갤러리는 파산했다. 어머니는 화려했던 사교계에서 외면당하며 고립된 섬이 되었다. 가장 친했던 친구 나리에게서는 내 인생에서, 그리고 내 아이들의 인생에서 영원히 사라져줘 라는 문자 메시지 한 통만이 도착했다. 몇 달 후 법원의 최종 판결이 내려졌다. 아버지는 완벽하게 승소했다.
하지만 나는 아버지의 얼굴에서 기쁨을 찾아볼 수 없었다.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그는 자신의 집 또한 파괴해야만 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평창동 저택을 떠났다. 아버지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미니멀한 펜트하우스로 이사했다. 나와 여동생은 아버지가 짐을 정리하는 것을 도왔다. 어색한 침묵 대신 오랜만에 따뜻한 공기가 흘렀다.
힘들었을 텐데. 너희 엄마 일.
나는 고개를 저으며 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처음으로 나는 파괴의 건축가가 아닌 너무나 많은 것을 짊어져야 했던 한 명의 아버지를 보았다. 아버지가 옳은 일을 하셨다고 생각해요. 혼자 다 감당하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어요. 저희는 괜찮아요. 여기 정말 좋네요. 이제 진짜 아빠 자신을 위한 삶을 사세요. 저희가 자주 놀러 올게요. 그날 저녁 나는 아버지가 제도판 앞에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 마천루가 아닌 햇볕이 잘 드는 정원과 커다란 창문이 있는 작고 견고한 집을 그리고 계셨다. 아버지는 더 이상 파괴를 설계하지 않았다. 자신의 삶을 재건하고 계셨다. 아버지의 휴대폰이 짧게 울렸다. 여동생이 보낸 문자 메시지였다. 아빠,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주말에 현우 오빠랑 맛있는 거 사들고 놀러 갈게요. 사랑해요. 나는 아주 오랜만에 아버지의 입가에 번지는 진심 어린 미소를 보았다. 이십 년의 결혼 생활은 끝났지만 아버지의 인생은 끝나지 않았다. 아버지는 모든 것을 무너뜨림으로써 역설적으로 자기 자신을 되찾으셨다. 과거의 잿더미 위에서 그는 새로운 삶을 위한 기초를 다질 용기를 내셨다. 그리고 우리, 그의 아이들은 아버지가 다시 시작하는 것을 돕는 첫 번째 벽돌이 될 것이다. 물론입니다. 아버지와 아이들이 새로운 삶의 토대를 다진 후의 이야기를 담은 다음 장을 이어서 작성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흘렀다. 계절이 두 번 바뀌고 아버지의 펜트하우스에는 진짜 집의 온기가 돌기 시작했다. 아버지는 복수를 위한 설계가 아닌 진짜 사람을 위한 건축에 다시 몰두하셨다. 작고 단단한 집, 햇볕이 잘 드는 정원이 있는 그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아버지의 새로운 철학 그 자체였다. 나와 내 여동생은 주말마다 아버지를 찾았고 우리는 무너진 가족이 아닌 새로운 형태로 재구성된 가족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듯 보였다. 완벽하게 시공된 아버지의 계획처럼. 하지만 우리는 잊고 있었다. 어떤 철거든 그 잔해는 반드시 남는다는 것을. 그림자는 예고 없이 찾아왔다. 어느 날 저녁, 여동생이 제 방으로 조용히 찾아왔다. 평소의 밝은 모습과 달리 동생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망설임, 슬픔, 그리고 약간의 죄책감. 오빠, 할 말이 있어. 동생은 자신의 휴대폰을 내밀었다. 화면에는 메시지 하나가 떠 있었다. 발신자는 엄마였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메시지는 짧았다. 그저 잘 지내냐는 안부와 한 번만이라도 얼굴을 보고 싶다는 간절함이 묻어나는 몇 개의 문장이었다. 여동생, 지난주에 몰래 만났어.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배신감보다는 거대한 혼란이 나를 덮쳤다. 그 여자, 최유진은 우리에게 완벽히 지워진 과거여야만 했다. 아버지의 판결문에 따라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기억 속에서. 여동생, 오빠가 생각하는 그런 모습 아니었어. 화려한 옷도 비싼 가방도 없었어. 그냥 작은 식당에서 일하고 계셨어. 손은 거칠어졌고 많이 늙으셨더라. 동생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연민이었다. 아버지가 진실의 가장 큰 적이라고 말했던 바로 그 감정. 나는 차갑게 대답했다. 나, 현우. 그래서 동정이라도 하라는 거야? 그 여자가 우리랑 아버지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잊었어? 아버지가 지난 육 개월간 어떻게 버텼는지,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벌써 잊은 거냐고. 여동생, 잊지 않았어. 어떻게 잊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엄마잖아. 오빠, 엄마가 용서를 구하고 싶대. 딱 한 번만이라도 아빠한테 직접 사죄하고 싶다고. 나 현우. 용서? 사죄? 그건 그 여자가 바라는 거지. 우리가 아버지가 원하는 게 아니야. 아버지는 이제 겨우 안정을 찾으셨어. 그런데 또다시 그 여자를 아버지 앞에 데려다 놓겠다고? 그건 두 번 죽이는 짓이야. 우리는 처음으로 크게 다퉜다. 동생은 나를 이해할 수 없다는 눈으로 보았고 나는 감정에 휩쓸리는 동생을 이해할 수 없었다. 우리 사이에 새로운 균열이 생겨나고 있었다. 아버지가 설계한 단단한 기초 위에서 우리가 스스로 균열을 만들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머릿속에서는 아버지의 서재에 쌓여있던 수많은 증거 자료들이 떠올랐다. 사진, 녹취록, 계약서 사본. 그것들은 감정이 배제된 명백한 사실들이었다. 나는 그 사실의 편에 서야 했다. 며칠 후 나는 동생의 뒤를 밟았다. 동생이 어머니를 다시 만난다는 그 식당으로 향했다. 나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허름한 식당 유니폼을 입고 손님들의 그릇을 치우는 어머니의 모습. 한때 평창동 사모님으로 불리던 그 여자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동생의 말대로 그곳에는 그저 늙고 지친 한 여자가 서 있을 뿐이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아버지의 완벽한 철거 계획은 가해자마저도 폐허 속에 함께 무너뜨려 버렸다는 것을. 분노가 가라앉은 자리에 이름 모를 씁쓸한 감정이 차올랐다. 그 주말, 나는 아버지의 펜트하우스를 찾았다. 아버지는 서재에서 새로운 도시계획안을 검토하고 계셨다.
무슨 일 있구나. 동생이랑 다퉜다면서.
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셨다. 나는 씁쓸하게 웃으며 창밖을 보았다. 나, 현우, 아버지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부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완벽한 기초를 다시 세우셨죠. 그런데 부서진 건물의 잔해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묻어버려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것도 치워야 하는 건지.
아버지는 한참 동안 말이 없으셨다. 그리고는 천천히 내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그것은 건축가의 목소리가 아닌 한 사람의 아버지로서의 목소리였다.
현우야, 나는 건물을 설계할 수는 있지만 사람의 마음까지 설계할 수는 없더구나. 어떤 설계도는 정답이 없기도 하다. 자네를 어떻게 할지는 이제 너희들의 몫이다. 묻어버리든 치우든 아버지는 너희의 결정을 존중할 거다. 어떤 결정이든 이 집의 기초는 무너지지 않을 테니.
아버지의 그 말을 듣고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진정한 강함은 완벽하게 부수는 것이 아니라 부서진 것들 속에서도 나아갈 길을 선택하는 용기라는 것을. 나는 집으로 돌아와 동생이 건네준 엄마의 연락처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전화를 걸지 걸지 않을지 나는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분노나 증오 때문에 망설이는 것이 아니었다. 이것은 나의 선택이었다. 과거의 잔해를 어떻게 처리하고 어떤 미래를